네, 안녕하세요. 미니미니하우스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요, 토핑 소개를 할 건데요. 음, 토핑 소개를 하고, 그리고 이렇게, 그, 그, 작품 소개를 할 건데요. 작품, 작품 소개는, 아, 안 할게요. 작품 소개는 안 할게요. 네, 그냥 토핑 소개만 할게요. 네, 먼저 처음으로 이건데요. 네, 초점이 잘 안 맞춰지는 거에 대해 양해 부탁드리고요. 네, 이거는, 네, 이거는 햄이나 당근 스틱? 그냥 당근? 뭐 그런 거 되고요. 아, 이거는 정, 지울 미니어처님께서 주셨어요. 아, 이거는 신청, 이거는 신청 못, 못 받겠네요. 네. 그리고 이거, 이것도 그 누구더라? 지울 미니어처님께서 저한테 주신 거예요. 네. 이것은 이렇게 신청 받을 건데요. 어떻게 할 거냐면요. 이렇게, 이렇게 드릴게요. 제가 지금 네. 그리고 이건데요. 네. 어, 이렇게 돼 있는데, 근데 이거는, 이거는 식빵 토핑, 이거 체리 토핑, 이거는 그냥 여러 가지 재료들, 어, 과일 토핑, 그리고 블루베리, 그리고 이거 키위, 그다음 마블링, 체크 쿠키 같은 거예요. 네, 먼저 식빵 토핑부터인데요. 식빵 토핑은 네, 이거 신청 받을게요. 초점이 그 다음은 체리 토핑인데요. 아유, 근데 그 다음은 이거 재료들인데요. 네, 이거는 제가 지금 단칼이 없어서 이걸 쓸어서 보여드리고 싶은데, 네, 이게 라임 토핑인데요. 하, 라임 토핑이 여기 있어요.
아, 진짜로. 네, 라임 토핑은 일단은 신청 받을게요. 라임 토핑 되고. 그리고 딸기는 한 개밖에 없어서 신청은 안 받을게요. 근데 제가 또 시켰거든요, 쪼마에서. 그래서 후기할 건데 그때 그거 해드릴게요. 아이고, 진짜로. 네, 이거는 지우의 미니어처님께서 주셨습니다. 어, 됐다. 네, 아이고. 라임도 지금 보여드릴게요. 아까 잘 안 보였으니까. 네, 이렇게 생겼어요. 그리고 오렌지 토핑. 아이고. 네, 진짜 잘한 거예요. 이거는 자몽. 네. 그리고 바나나는 한 개밖에 없어요. 수박도 있었는데 수박이 어디 가고 없어요. 네. 이건 두 개 다 오렌지 토핑이에요. 일단 블루베리 토핑인데요. 네, 이거는 색이 좀 연하고 크기도 좀 커요. 네, 그래서 이것도 신청, 이거는 신청 받을게요. 근데 두 명까지만. 네, 이거 키위 토핑. 네, 점을 안 찍었어요. 근데 키위 토핑은 신청 안 받을게요. 그냥 버릴 거라서. 이게 너무 이상하게 나왔어요. 키위 스틱도 있는데 그거는 신청 받을게요. 키위 스틱이 어떻게 되었냐면요, 두 개 정도 있어요. 근데 이거 자르면, 근데 신청 받을게요. 근데, 근데 막 신청 받고는 막 뭐라 하지 마시고요. 자르면 어떻게 되냐면요, 이렇게 돼요. 보세요. 안이 지금 제대로 잘라볼까요? 이렇게? 단칼이 아니라서 보세요. 이렇게 된다니까요. 그러니까 이거 진짜 하고 싶은 사람은 저한테 댓글 주세요. 네, 줄게요. 이거 두 개 다. 근데 제가 필요 없어서. 네. 그리고 네, 그리고 이거는 체크 쿠키, 체크 쿠키예요. 네, 이거는 신청은 한 명만, 선착순이에요. 한 명까지. 네, 제가 일단 이거 하고 토핑하면 이거 하고요. 네, 이거는 있는데요. 이건 체크 쿠키 키위고 딸기. 딸기 토핑 소개 안 했죠? 딸기는 근데 좀 달라요. 네, 다른다. 다릅니다. 네, 그리고 이거는 작품, 아, 작품 소개 안 한다 했지, 내가. 그리고 저한테 지금 있는 게 있고, 요게 좀 자리가 부족해서. 네, 이거는 조약돌 토핑이에요. 조약돌 토핑. 이것도. 네, 이거는 큐빅인데요. 뭐 이렇게 장식할 때 제가 일단 작품 못난 거 한 개만 보여드릴게요. 아, 제가 지금 이게 없거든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이걸 딱 붙여주면, 네, 이런 데에 저는 쓰려고 큐빅을 사놨어요. 붙여놔야 되겠다. 네, 그리고 얼음 토핑인데요. 네, 이거는 지금 완전 많이 섞었어요. 네, 우드락본드하고 목공풀이 있는데요. 제가 또 만들어야 돼요. 네, 이거 이렇게 잘 안 보이네요. 네, 이렇게 있어요. 우드락본드. 네, 있고요. 네, 그리고 재료는 소개했고요. 어, 네, 일단은 제가 들고 있는 토핑은 여기까지인 것 같고요. 아, 그리고 신청은 얼음 토핑 신청 받을게요. 우드락본드나 목공풀은 네, 이렇게 적어주세요. 그러면 제가 드릴게요. 큐빅은 음, 드릴게요. 큐빅도 두 명까지만, 한, 한 명당 두 개씩 드릴게요. 아, 아, 그리고 제가 어제 만든 거 있는데 이것도 토핑인데 토핑을 해야 되나? 네, 이거 초콜릿, 초콜릿이에요.
네, 맞죠. 초콜릿 토핑을 좀 올렸고요. 네, 그리고 이걸 소개를 안 했습니다. 이게 잘 안 열려서요. 아이고, 쓴 거 죄송합니다. 이거 주황 색깔, 빨, 갈색이네요. 네, 이거. 네, 여기 조금씩 가루가 있어요. 여기도 조금씩 가루가 있고. 네, 일단 파스텔 토핑이기도 하고, 네, 한데요. 네, 일단은 제가 들고 있는 토핑은 여기까지고요. 네, 신청은 오늘이 구월 십팔일이죠? 네, 십팔일이니까 내일까, 내일 오후, 내일 오후 다섯 시까지 할게요. 네, 그러니까 빨리 댓글로 적어주셔야 돼요. 네, 그럼 빠이빠이!